여러분, 한강 작가 하면 채식주의자를 먼저 떠올리시죠. 세계적인 작가잖아요. 그런데 오늘은요, 그녀의 문학 세계, 그 거대한 세계가 어디서부터 시작됐는지 그 원형을 볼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초기 단편을 하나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바로 어둠의 사육제인데요. 이 작품을 알고 나면 한강 작가가 왜 거장이 될 수밖에 없었는지 그 이유를 아마 발견하시게 될 거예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축제인데 빛이 하나도 없는 정말 완전한 어둠 속에서 열리는 축제. 어떠세요? 어둠의 사육제라는 제목부터가 벌써 뭔가 이상하죠? 축제인데 어둡다니. 이 소설은 바로 이 모순, 이 역설적인 지점에서 모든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자, 그래서 이 소설을 제대로 알려면 먼저 이 기묘하고 좀 서늘한 느낌의 제목부터 같이 뜯어봐야 해요. 어둠의 사육제. 과연 어둠과 사육제, 이 두 단어가 어떻게 만날 수 있었을까요?
우선 사육제 하면 보통 뭘 떠올리세요? 카니발이잖아요. 막 해방감 넘치고 절제 없이 기품을 터트리는 그런 축제. 모든 걸 잊고 즐기는 시간이죠. 그런데 말이죠. 이 소설에서는 이 단어가 전혀 다른, 심지어 좀 섬뜩한 의미로 쓰입니다.
한강 작가는 여기서 축제라는 개념을 그냥 180도 뒤집어 버려요. 이 소설 속 사육제에서 해방되는 건 환희나 기쁨 같은 게 아니에요. 뭐가 터져 나오냐면 오직 통제되지 않는 슬픔, 분노, 바로 고통만이 그야말로 폭발적으로 터져 나오는 거죠.
자, 그럼 도대체 왜 이런 어둡고 비극적인 축제가 시작된 걸까요? 그 출발점이 된 사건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죠. 아주 평범했던 한 남자의 세계가 어떻게 한순간에 완전히 무너져 내리는지 지금부터 보시겠습니다.
주인공 명환의 삶이요, 정말 한순간에 산산조각이 나버려요. 끔찍한 교통사고로 임신 중이던 아내를 잃습니다. 그리고 그 자신도 신체의 일부를 영원히 잃게 되죠. 가족, 건강, 미래, 모든 것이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너무나 파괴적으로 사라져버린 거예요.
그런데 이 소설은 단순히 사고가 났습니다, 슬펐습니다, 이런 이야기가 아니에요. 진짜 이야기는 그 이후에 벌어지는 심리적인 파장입니다. 한 남자를 완전히 집어삼켜버린 그 복수심이 도대체 어떻게 만들어지고 또 어떻게 그를 파괴해가는지 그걸 마치 해부하듯이 보여주는 거죠.
물론 가해자가 공식적으로 사과도 하고 금전적인 합의도 제시합니다. 하지만 그게 무슨 소용이겠어요. 이런 사회적인 절차들이 명환의 그 깊은 트라우마를 조금이라도 치유할 수 있었을까요? 전혀요. 오히려 그의 텅 빈 마음과 분노를 더 키우는 불쏘시개가 될 뿐이었죠.
결국 명환의 슬픔은요, 아주 어둡고 집요한 복수심으로 변질돼요. 그는 가해자 가족의 일상을 병적으로 훔쳐보기 시작합니다. 그들을 끊임없이 관찰하면서 심리적으로 고문하는 거죠.
그런데 이 과정에서 결국 자기 자신마저 파괴의 길로 서서히 걸어 들어가게 됩니다.
소설에 나오는 이 구절이 명환의 목표를 정말 정확하게 보여줘요. 그는 뭐 정의 구현 이런 걸 원한 게 아니었어요. 들어보세요. 죽음을 망설일 여지가 없는 빈손이 되기 위해. 이게 무슨 뜻일까요? 그러니까 삶에 대한 아주 작은 미련까지도 스스로 다 짓밟아서 완전한 공허, 아무것도 남지 않은 상태가 되길 원했던 거예요.
자, 여기까지가 이야기의 무엇, 즉 내용이었다면 이제부턴 작가가 어떻게 이 이야기를 풀어내는지로 초점을 한번 옮겨볼게요. 한강 작가 하면 떠오르는 그 특유의 강력한 스타일 있잖아요. 그게 이 아주 초기 작품에서부터 어떻게 드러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죠. 한강 작가의 초기 스타일은 크게 세 가지 기둥으로 볼 수 있어요. 첫째, 정말 강렬하고 시적인 이미지. 둘째, 감정을 싹 뺀 것 같은 냉정한 문체. 그리고 마지막으로 숨막히는 긴장감을 만들어내는 아주 느린 호흡의 서사. 이 세 가지가 딱 합쳐지면서 이 작품 안에 그 서늘하고 불안한 분위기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이런 문장이 있어요. 달은 어둠이 베어 먹다 말고 뱉어놓은 살덩어리 같았다. 와, 정말 강렬하지 않나요? 밤하늘의 평범한 달을 마치 훼손된 신체, 살덩어리처럼 묘사하는 거예요. 이렇게 자연마저 상처 입은 모습으로 그리면서 주인공의 내면적 고통이 온 세상으로 번져나가는 것 같은 효과를 주는 거죠.
또 이런 대사도 나옵니다. 머리가 흔적도 없었대요. 이보다 더 건조할 수가 있을까요? 정말 끔찍한 사건의 결과를 아무런 감정 없이 그냥 사실을 전달하듯이 툭 던지는 거예요. 그런데 바로 이 무심함, 이 건조함이 역설적으로 공포를 극대화시키는 한강 작가만의 정말 독특한 방식인 거죠.
그렇다면 이 초기 단편이 도대체 왜 그렇게 중요한 걸까요? 자, 지금부터는 흩어져 있던 점들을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이 어둠의 사육제가 한강이라는 거장의 문학세계 전체를 이해하는데 얼마나 결정적인 청사진 역할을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핵심은 바로 이거예요. 이 소설은 그냥 따로 뚝 떨어진 하나의 작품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후에 한강 작가의 커리어를 정의하게 될 그 모든 중요한 주제들 있죠. 그 모든 것의 씨앗, 근원이자 출발점이 바로 이 소설이라는 거예요.
보세요. 육체의 연약함, 지워지지 않는 트라우마, 고통을 표현하지 못하는 언어의 한계, 그리고 말로 할 수 없는 폭력까지. 이 소설에서 다뤄지는 이 근원적인 주제들이 놀랍게도 나중에 채식주의자나 소년이 온다 같은 대표작들에서 계속해서 다른 모습으로 나타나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것의 시작이 바로 이 작품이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많은 비평가들이 한강 문학의 핵심을 혼의 미학이라고 부르는데요. 이게 뭐냐면 육체적 고통이라는 가장 원초적인 감각을 통해서 인간의 영혼과 실존의 문제를 파고드는 거예요. 그리고 이 어둠의 사육제는 바로 그 위대하고도 치열한 문학적 여정이 처음 시작된 그야말로 오리진이라고 할 수 있는 작품입니다.
자, 이렇게 분석을 마무리 지으면서 답보다는 하나의 질문을 여러분께 던져드리고 싶어요. 이 소설이 우리에게 던지는 아주 근본적인 질문이거든요. 만약에 트라우마가 치유될 수 없고 용서라는 사회적 약속이 실패한다면 그때 남겨진 사람은 도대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이 묵직한 질문이야말로 어둠의 사육제가 우리 가슴에 남기는 가장 깊고 긴 여운이 아닐까 싶습니다.